연지야, 잘 지냈어?
응. 너도 잘 지냈어?
나 전에 너랑 통화하고 다음날 사표 썼어.
사표?
내가 그 회사 다니면서 유난을 떨긴 떨었었나 보다.
그 회사 가고 싶어서 엄청 노력했잖아. 가서도 정말 열심히 했잖아, 너.
그래서 너랑도 헤어졌지. 회사만 다니면 행복해질 줄 알았지. 돈도 모으고 집도 장만하고 결혼도 하고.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. 뭔가 더 중요한 게 있을 것 같아. 그걸 찾아보려고. 나 워킹홀리데이 가려고 신청했어. 왜 전에 우리 같이 얘기했었잖아. 호주 가보고 싶다고. 가서 돈도 벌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을 거야. 연지야, 같이 갈래? 연지야, 우리 다시 만나자.